진심을 담아내는 인터뷰 스튜디오, 여기는 담백입니다. 오월이 가정의 달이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기념일도 좀 많고 몸과 마음이 좀 바빠지는 달이 바로 오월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많아요, 기념일이.
그렇죠.
어린이날 있죠.
아빠들은 그렇죠, 그렇죠.
음.
어린이날 해서 선물 주고 끝나면 어버이날 있죠.
그렇죠. 바로죠.
그렇죠.
부모님 모셔야죠.
음.
끝나면 스승의 날이 있어요.
맞다.
선생님들 모셔야죠.
예.
끝나면 또 부부의 날이 있습니다.
<laughs>
왜 부부의 날은 남편만 모시나요? 부부의 날 모시고
네.
네.
끝나면 중간에 또 뭐가 있어요? 부처님 오신 날 있어요.
음.
부처님 오신 날도 모셔야죠. 할 게 너무 많아요.
와, 쫙 꿰고 있네요.
맞아요. 네.
아, 너무 많습니다.
예.
아까 말한 그런 이제 기념일 외에도 결혼식도 많아요.
그럼요,
매
아, 맞아요.
그럼요.
주마다 결혼식 가서 이제 부조를 하다 보면 이게 잠깐 월급이 들어왔다가 스쳐 지나가는 달로 저 그냥 이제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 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분과 어떤 이야기 나누게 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의 손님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스튜디오 담백, 오늘의 손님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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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저는 등장하시자마자 그 영화 마스크 오브 조로가 생각났어요. 머리 스타일과.
어,
그쵸?
네.
어.
저는 그 더블유더블유에프 마초맨이 <laughs> 생각이 났어요.
<laughs> 네네네. 자기소개서 가지고 오셨는데요. 한번 먼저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죠. 먼저 고향입니다. 금산 토박이시래요. 삼 대째 거주하고 계신다고.
오.
대부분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고향을 떠나기 마련인데 어떻게 금산에 계속 거주하고 계시네요?
네. 아, 뭐 별로 다른 데 불러주는 데도 없고요.
네.
그리고 전 금산이 좋아요.
네.
예, 고향이 좋아요.
어.
좋죠, 좋죠. <laughs> 자, 그리고 고향하면 생각나는 것. 독서광, 산골소년, 그리고 작은 극장.
극장이요?
오.
금산에 작은 극장이 있나 봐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적에는 읍에는 큰 극장이 두 개 있었고요.
네. 어.
음.
그리고 제가 살던 작은 동네에는 예, 면소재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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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작은 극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 극장이 바로 저의 놀이터였습니다.
네. 아, 영화 많이 보셨겠는데요?
오.
네.
그렇죠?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영화 감독이 되고 싶으시다고.
아, 어렸을 적부터 어, 꿈은 영화 감독이었어요. 하지만 그 꿈을 어, 현재까지 달성하지는 못한 것 같고요. 다른 방향으로 꿈을 전환하다 보니까 아, 영화 수집가가 되었네요.
음.
네.
어, 네. 오늘 뭐 가면을 밝히지 않아도 본인 입으로 다 이야기하셔서
오늘 정체를 다 밝히시네요. 네.
아,
그러면 음, 네.
계속해서 좀 보죠. 양찍사예요, 별명이 양찍사.
음.
네, 네.
그럼 뭐예요, 양찍사가?
찍사?
예, 뭐 제가 워낙 오래전부터 이렇게 어, 사진을 찍어 왔으니까요.
아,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찍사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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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은어구나.
부르더라고요. 예, 익숙합니다.
네네.
<laughs>
호마왕은 뭐예요?
그러면 음, 호마왕은 뭐예요?
아, 제가 이 별명은 예, 아, 틀렸고요.
호암마마 그거야? 어, 맞아요?
<laughs> 호기심이 워낙 많다 보니까 호기심 대마왕의 준말,
아,
음, 음.
예, 사람들이 지어줬어요.
아.
음.
<laughs>
자, 그리고 취미 볼게요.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하시고 음악 들으면서 졸기 요거 좀 특이하네요.
네, 어, 시간 날 때마다 엄청 음식을 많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그리고 직접 만들기도 합니다.
음.
음.
주로 어떤 거 만드세요?
어.
음, 뭐 한식, 양식 가리지는 않는데요.
음.
어, 뭐 어떤 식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양해남식, 그냥 양해남식 아닐까 싶네요.
아,
양해남, 양해남.
아, 본인 소개가 끝났네요. 양해남 씨 나왔군요, 오늘.
<laughs> 자,
네.
네, 네.
자, 그리고 예.
그리고 음악 들으면서 그냥 들으면 재미없고요. 꼭 졸아야지 정말 재밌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좀 특별하게 보통은 이제 자기가 벗으시면서 나 누굽니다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직접 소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음.
벗을 준비를 해주시고 영화 수집가 양해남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삼십여 년 동안 영화 포스터만 모아온 한 수집가가 한국 영화 탄생 백 주년을 맞아 진귀한 포스터들을 공개했습니다.
한국 영화 백 년의 역사가 살아있는 영화의 얼굴 포스터. 영화 팬들을 아련한 추억 속으로 안내합니다. 박물관에서조차 찾을 수 없는 이 희귀 포스터들은 한 수집가가 삼십여 년 동안 혼자서 모은 자료입니다.
집에 쌓아두면 그 보물을 볼 수 없거든요. 같이 공유했었을 때, 많은 사람과 나눴을 때 진짜 보물이 되고.
먼 훗날 우리는 다시 다시 만나리.
선생님 어린 시절에는 금산이 굉장히 시골이었을 텐데 영화를 어떻게 접하셨을지 그 극장 얘기 잠깐 하셨지만 그 얘기 좀 듣고 싶어요.
네. 네.
예.
신기한 것들이 참 많은 세상 밖으로 좀 구경을 좀 하고 싶은데, 뭐 딱히 너무 어렸으니까, 어, 초등학교도 국민학교도 들어가기 전이었으니까, 어, 글자를 못 읽을 때 저는 영화를 봤어요.
음. 아, 그런데 이제
네.
예.
극장 막 간다고 부모님이 혼내거나 하지 않으셨어요?
네, 약간 혼나기도 했는데 그렇게 크게 반대하지 않으셨고요.
네. 음.
어, 용돈도 극장 간다고 그 돈 가지고 극장에 갔었던 그런 기억이 많이 나는데, 어,
어.
두 개요.
당시는 극장에서 영화를 한 편만 하진 않았거든요.
동시상영 뭐 이런.
네. 어, 세 편도 한 적이 있어요.
어. 네.
그리고 제가 좀 작았어요. 어, 어렸을 때 특히나 작았는데 그 극장에 그 키 높은 긴 의자, 나무 의자가 있었거든요.
네. 네.
한쪽에서 이렇게 흔들면 끼떡끼떡 소리가 나면서 뭐 열 명이 다 흔들려요.
아, 진짜?
<laughs> 근데 그 의자에 앉으면
와, 진짜 그렇게 영화 봐?
네.
스크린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화면이.
어.
그렇죠,
음.
예, 어리, 너무 어리니까.
어리면은 또.
그렇죠.
그래서 맨 앞자리는 제 자리인 거예요.
음.
근데 문제는요, 거기 앉아서 재밌는 영화면 참 좋을 텐데
그치.
맞아.
재미없는 영화는요, 보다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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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누워버리더라고요.
자지. 어.
어.
그러다가 영화 끝나고 집에 갈 시간이 됐는데 계속 쿨쿨 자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예, 청소하는 아저씨가 어, 나 집에다 데려다 줬어.
아.
네.
오.
야.
네.
아, 아저씨 좋으신 분이다.
<laughs> 네.
와, 예.
왜냐면 동네다 보니까요, 서로 다 알거든요.
음.
예.
아.
그리고 극장하고 저희 집하고 사는 집하고 오 분밖에 거리가
네.
아, 어.
떨어져 있지 않았어요.
음.
예.
아유, 해남이 또 왔네.
그리고 예, 맞아요.
라고, 예, 하셨겠어요.
다 알아요.
네.
아이고, 해남이는 매일 영화 보네.
<laughs>
선생님, 그럼 이 포스터 언제부터 좀 수집을 하셨는지부터 좀 얘기해 주세요.
음, 네. 어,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올해
팔십구 년부터.
와.
만 삼십 년이 되었네요.
와.
와, 그러면 뭐 엄청나게 모으셨을 것 같은데요?
와.
어, 처음엔 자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분야가 너무 많아서 수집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치.
그래서, 어, 제가 야외에 창고 두 개, 예, 그리고 사는 집도 필름과 영화 자료로 가득.
네.
이러다 보니까 무슨 고물상 그런 풍경이죠.
그지.
와, 한번 가보고 싶다, 거기.
그쵸.
<laughs> 이게 유물들이요, 오래되다 보니까요, 자꾸만 냄새가 나요.
어,
그러니까 시큼한 냄새가 집안 전체를 진동해요.
어.
아하.
예.
어머나. 아.
가족들은 근데 반대 안 하셨어요? 이렇게 모으시는데?
아, 당연히 반대했고요.
그래.
네.
<laughs>
난 내 자식이 저러면 집 내쫓을 거예요.
네.
맞아요.
어, 쫓겨났을 수 있어요?
왜?
어,
어.
<laughs> 거의 뭐 쫓겨날 분위기도 있기도 한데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좀 혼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결혼을 해서 이제 나가는데
부모님께서? 예.
네.
지금 살고 있는 집사람이, 어, 수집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았어요.
음.
예.
오.
이 정도일진 몰랐겠지.
아, <laughs> 그렇겠다.
그런 집사람도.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어, 하지만 지금까지도, 어, 제 삼십 년 수집 과정에서
그거 다 맞추네.
음.
크게 뭐 이렇게 타박을 뭐 한 적은 없고요.
그러면 삼십 년 동안 모은 영화 포스터만 지금 한 몇 개 되는 거예요?
아, 종수로는 이천사백 종인데요.
네.
음.
물론 입수를 하다 보면 한 장만 이렇게 입수하는 경우도 드물거든요. 여러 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이만 점은 되지 않을까요?
음.
이만.
아니, 그럼 이만 점이면 이게 진짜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그거를 다 어떻게. 네.
왜냐면 종이라서 썩을 수가 있어요.
예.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저도 어, 따로 그 방을 하나 마련을 해서 도면함, 서랍이죠, 그러니까.
네.
어.
네네.
예, 건축사무소에서 주로 쓰는데요. 이것들을 쭉 일렬로 배치를 해서 어, 왜냐하면 말거나 접거나 하면 나중에 부러져 버리거든요, 종이가.
손상돼. 어.
관리하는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이 많고 그래서 어, 기관이라든지 자치단체에서 이것들을 위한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하나쯤 만들어지면
음. 어.
음.
제가 어, 얼마나 행복할까.
네.
결국에는 이것들이 널리 쓰여지게 된 이런 결과를 보게 될 테니까요.
음.
나라에서 예산을 좀 달라라는 이야기로 좀 들리는데.
음. 아니 이거 뭐 금산군에서 이걸 활용해서 금산 방문 코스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네.
어, 예, 예.
좋은데요?
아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할 게 아니니까.
아, 예, 예.
<laughs>
저희가 부탁을 드려서 귀한 포스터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가지고 오셨죠?
네, 네.
우리가 명품을 만질 때 이런 장갑 끼죠.
그죠?
음.
유일본이기도 하고요.
아, 딱 하나 있는 거예요?
오.
예. 저도 직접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경우는 없고요. <laughs> 조,
어.
네.
조심스럽기도 하고.
잉.
냄새라도 한번 맡아봐요.
<laughs>
<laughs> 이거 몇 년도 작품이에요?
예, 천구백오십육 년 영화인데
우와.
음.
세월의 냄새가 좀 묻어나나요?
네네.
음.
어.
여기도 보면 다 갈라졌어요.
음.
세월의 흔적이.
그래. 여기는 그림이 벗겨졌어.
네.
네, 네. 사랑이냐 허영이냐 운명의 기로에서 방황하는 아내의 성도덕 하고 이렇게 찢어져 나갔거든요.
아, 성도덕. 아, 저기서 찢어진 거 더 궁금해.
아, 예, 제가 이거 찾았습니다.
어, 뭐예요?
네.
예, 위기.
아, 성도덕 위기.
위기. 어.
음.
야, 영화 포스터도 시대가 있다.
<laughs> 그러니까 어, 이때 당시 이렇게 쓰여진 문구 보면 한자하고 한글하고 이렇게 국한문이 혼용되는 이게 일반적인 표기법이었죠.
네네. 그러네요.
아,
음,
그렇죠.
이때는?
당시에는.
예, 예.
그럼 이거는 지금 주연 배우 이름들이에요?
네. 김정님하고 가로 열고 닫고 한자로 신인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네. 아.
우와.
아, 이때 당시 이 룰이거든요. 영화 감독이나 영화 배우나 데뷔를 했었을 때는 이렇게 신인이라고 표기를 해줍니다.
오.
어, 친절하죠?
좋다. 네, 네네.
야, 신기하다.
<laughs> 예.
아버지, 엄마는 아직 안 들어왔어. 밤마다 엄마가 안 들으시니까 난 싫어.
Slow, bit, bit, slow, slow.
이거 당시에는 그럼 굉장히 좀 파격적인
왜?
영화를 맨날 치고
내용이었던 거죠?
그랬죠.
외국인 학만큼 내고 다니니 그런 꼴 어떻게 보니?
어, 이 소설이 원작은 소설인데 서울신문에
네.
<laughs> 그럼 노크아웃이게.
당시 연재가 될 때 아주 대단한 센세이셔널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어요.
그렇죠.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
자,
네, 자유부인에 이어서 다음
예, 또 보죠. 예.
이건 뭐야? 별들의 고향?
영화는
별들의 고향.
<laughs>
아,
별,
칠십 년대죠. 천구백칠십사 년도 이장호 감독의 데뷔작이라고 하는 표기죠.
이장호 감독의 데뷔작이 요거예요.
네, 네.
별들의 고향.
음.
오.
그리고 옆에 보면 예, 디제이 이장희.
야, 이장희, 가수 이장희.
예. 어, 이때 왜 이장희가 중요했냐면요.
네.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최초로 오에스티가 나오거든요.
아,
네.
아, 영화 음악이
그렇구나.
예. 그때부터는 정말 음반 전체가 별들의 고향 음반인 거예요.
아니, 한국 영화사에서
별들의 고향 그 유명한 대사도 있잖아요.
내 다리네 나.
네.
그 전설의 고향이군.
아, <laughs> 아 맞네.
그, <laughs> 아, 전설의 고향.
별, 별들의 고향은 뭐야?
이거 오랜만에
오랜만이군.
오랜만이군. 아.
누워보는군.
와, 맞았어요.
어, 맞아요. 이
<laughs> 예.
아, 역시 맏언니답네요.
영화예요. <laughs>
야.
오래간만에 같이 누워보는군.
행복해요. 난 그런 거
손예진 씨 닮았어요.
<laughs> 예,
어, 그러게요.
누구야?
안인숙이고요.
어, 윤문식 씨 아니에요?
예, 어, 칠십, 신성일 선생님께서
신성일, 고
아, 신선.
예, 섭섭하실 것
신성일 선생님.
아,
같은데.
네.
<laughs> 어, 예, 또 보러 가죠. 예.
야,
야, 그 유명한.
뽕. 네.
뽕!
<laughs>
야, 진짜 개그계에서 많이 이렇게
예.
그렇죠.
이제 히트됐던 뽕인데 난 포스터 태어나 처음 봐.
네. 저도요.
어, 예, 천구백팔십육 년 이두용 감독 작품입니다.
저 팔십육 년에 태어났거든요.
팔십육 년.
아, 그러세요?
어,
예.
어.
예.
그래서 저는 이게 그거잖아요. 마님 이거 아닙니까?
이대근.
이대근이라고 하는
예.
네네.
배우가 이제 이런 캐릭터, 지금 말씀하신 그런 캐릭터를 갖기 위해서 전 과정이기도 해요.
음, 음,
예.
아.
음.
어, 나중에 마님이란 영화를 정말 찍기도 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예.
뭐 가렸네요, 이렇게 이 글씨로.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이렇게 뽕잎을 덮고 있는 누군가가
여성분이. 어.
음.
보여요. 공공장소에 붙기 때문에 아무래도 심의를 위해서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일부러 이렇게 덮었죠.
야.
영화에서도 그 약간 성적인 요소를 강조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우리 천구백삼십 년대 그 뼈아팠었던 일제강점기 농촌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 사실 진중한 영화기도 해요.
음.
아, 그래요?
네.
예.
저희가 포스터를 보고 나니까 요거를 어떻게 수집을 하셨을지 그 수집 과정이 굉장히 궁금해졌어요.
음.
네. 어, 생각보다 이 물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알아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럼요.
그렇죠.
그게 어렵죠.
예. 어, 아주 우연한 기회에 한 분을, 어, 다방 주인이셨는데 제가
예.
음.
자주 가는, 어, 아니고요.
금사네요.
대전에
어,
네.
계신,
대전에.
아. 네.
어, 극장을 예전에 운영을 하셨던 분이에요.
어.
오.
어.
예. 그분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받기 시작했고요.
음.
이제 그분들은 자기들만의 어떤 그 그룹이 이렇게 따로 지어져 있는 거예요.
어.
네, 예.
이거를 그 순업이라고 그래요. 순회 상영업이에요.
음.
예.
아.
아.
예전에는 극장이 이렇게 건물이 있는 게 아니고
네네.
아하.
포장, 흰 포장을 치고 이렇게 극장을 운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뭐 로테이션을 돈다 이런 뜻인가요?
예, 예.
어.
예를 들어서 아까 보셨던 별들의 고향 같은 경우에는 이걸 저한테 전해주신 분이 어, 미망인이셨는데요. 남편분은 돌아가시고 이거를 유품처럼 이렇게 가지고 계셨었어요.
네.
이유는요, 이분도 순회 상영업을 하셨었는데
오.
그렇구나. 예.
별들의 고향이 참 큰 히트 작품 아닙니까? 칠십 년대.
네.
그러니까 이 영화를 틀면서 돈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살림도 굉장히 나아지기도 하고 자기 두 부부한테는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기쁨을 준 그러한
그렇구나.
음.
영화기도 해요.
음.
그래서 품속에 고이고이 간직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그거를 제가 막 그냥 달라고 이게 얼마에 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네.
어.
예, 그분의 인생이니까요.
네네.
네.
그래서 어렵사리 이렇게 부탁을 드리기도 하고, 예, 이렇게 하면, 어, 그냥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어, 내 인생을 내가 보관했던 이 물품이, 이 포스터가 더 좋은 곳에 쓰여질 수 있다면 좋겠다 이런 바람으로 저한테 그냥 주시는데 제가 뭐 그냥 올 수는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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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뭐 대가를 지불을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음, 그러면 예, 예, 예.
어쨌든.
그쵸.
예.
와.
어.
그러면 한 얼마 드셨어요? 지금까지 총? 그게 제일 궁금해요.
<laughs> 예. 은행에 이렇게 하면 그거 대출 받은 거 이렇게 조회하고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네.
근거 자료로
네.
예.
어, 뭐 한 오억은 넘는 것 같은데.
오억이요?
아이, 그래도
영화를 모으는데 오억이 넘게 드셨다고요?
<laughs> 네.
우와. 굉장히 잘 사시나 보네요.
<laughs>
그렇죠?
아, 이제 집 담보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집도 이렇게 제게 어느 순간 아니더라고요.
예. 아, 나 은행 거죠?
아, 예.
네.
음.
와, 근데 궁금한 게
참, 네.
네.
예전 거라면 그냥 무조건 다 모으신 거예요? 그 뭐 모으는 기준이 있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수집가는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수집품을 늘리면 안 되고요. 자꾸만 줄여나가야 되거든요.
네.
오.
늘리면 늘릴수록 패가망신하는 걸 제가 몸소 <laughs>
음.
음.
제가 직접 체험했기 때문에 가능하면 줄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영화에 관련된 품목들도 자꾸만 한정되게 저는 포스터만으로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된
아.
야.
음.
이유기도 하고요.
네.
연도 수도 이렇게 한정을 했어요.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그 이후로는 많아요. 유물들도 많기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고 그럴까요?
네.
네네.
노력에 비해서.
음, 음.
네네.
현재 상태로서는 아마 제가 삼십 년 동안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거의 이제 유물들이 들어오지 않고 있거든요.
아.
음.
수집이 거의 끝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 이제는. 아. 사실 올해가 그 한국 영화 백 주년이잖아요. 그래서 그 수집가들한테도 남다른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한테 좀 어떠세요?
음.
전시도 그렇고 뭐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소개하는 것도 그렇고 어떤 한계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책을 냈습니다.
아.
아,
음.
아, 이 책은 저의 수집하는 과정하고요.
그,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한국 영화, 예, 아, 이렇게
포스터도 들어있는 거죠?
여로,
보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절반 정도는 이게
와.
스타베리, 키위, 청도로.
제 글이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영화도 이제 분석도 하고 시대 상황도 이야기하고요.
네.
그
음.
어,
다음에 빠뜨릴 수 없는 부분이 또, 어, 디자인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때 당시로서는 영화 포스터 그러면 우리나라 최고의 디자이너들이 디자인한 셈이거든요.
아.
예, 그런 것들을 제가 자세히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영화 내용에 상관없이 흥행에 상관없이 디자인, 포스터 디자인으로만 봤을 때 어, 이거는 정말 최고였다 하시는 거예요.
특히나 제가 애착이 많이 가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일 년도 김기영 감독의 환여라고 하는
환요.
환여?
포스터입니다.
음.
음.
예, 이 포스터는 칸느라든지 그 베네치아 이런 곳에 그 유행하고 있는 포스터와 거의 흡사한 스타일이에요.
음.
어, 그래요.
음.
예, 그 정도로 파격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미지는 굉장히 단순해요. 전계현이라고 하는 그 배우 머릿속에 그 윤여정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집어넣거든요.
음.
예. 어, 이 둘은 굉장히 큰 갈등 관계에 있고요.
네.
어, 이런 삼각관계를 다뤘는데 이 이미지는 영화를 본 사람들은 누구든지 가슴을 딱 치면서 맞아. 예, 그렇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게 있구나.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증을 가지실 게 그럼 저 사람은 도대체 뭐 먹고 사는 거야?
맞아요. 뭐 먹고 사나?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
네.
네, 네. 그냥 영화 자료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끓여 먹기도 하고요. <laughs> 설마요. 예, 그렇진 않고요.
네.
어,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사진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물론 제 전공은 주 분야는 다큐멘터리 사진입니다. 예.
네네.
어.
근데 마찬가지로 다큐멘터리 사진도 역시나 예, 소득하고는 <laughs> 관련이
그렇죠. 수입이 안 되죠.
음.
없는 예, 제 그냥 작업일 뿐이고요.
네.
어, 저한테 가장 도움을 주고 있는 분야는 조경사진이라고 하는 분야입니다.
조경?
음.
좀 생소하시죠?
오.
네.
네.
예.
뭐예요, 그게?
어, <laughs> 맞아요.
이거 나무?
이 타이틀은, 어, 한국에서 저만 사용하는 유일한 타이틀이네요.
오.
예, 조경사진가.
조경사진가.
예.
왜냐하면 건축사진을 하는 분들이 조경사진은 그냥 같이 겸업으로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네.
음.
하지만 저는 건축사진을 하지 않고요.
음.
조경사진만 예, 아주 특화시킨 이 분야만 하고 있는데, 어, 제가 하고 있는 조경사진 분야는 공공조경들이에요. 그래서 예, 맞습니다.
공원.
음.
예, 엄청나게 큰 공원.
아. 네.
어, 예를 들어서 청계천 복원공사 있지
네.
예.
않습니까?
네네.
네.
거기 공원화 시키면서 예, 그런 사진들은 제가 찍었죠.
네.
어, 그
어.
오.
다음에 예, 과정 그리고 결과물.
그 과정들을요? 어.
예, 그리고 어, 선유도 공원이라고
음.
알죠?
네네.
예, 양화대교 바로 옆에, 예, 거기는 원래 거기가 양수장이었었거든요.
여의도 옆에. 네, 맞아요.
예, 그 섬 전체를 공원화시키면서 이제 그런 사진들 과정, 이제 이런 기록을 하는 걸 제가 워낙 기록 수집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랑 잘 맞아요.
네. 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큼직큼직한 걸 다 따내셨네요?
예. 네, 제가 금산에 살고 있는 장점이기도 한데요.
예.
어, 촌놈이라서 가능했어요.
왜요?
어, 도시에서 바라보는 것과는 다른 시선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네.
오, 사진이.
그래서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전 촌놈이고 우리 동네 산을 바라보는 것처럼 저는 그 공원들을 찍었습니다.
음.
음.
그 부분이 되게 크게 어필이 됐어요.
음.
금산 덕분에 또 일을
아.
예, 금산의 산이 참 아름답거든요.
하고 계시는.
그렇죠.
그죠.
예,
음.
야, 근데 소득 중에 한 부분은 또 시를 쓰신다고 들었어요.
시도 쓰세요?
그것도 또 예, 소득이 전혀 안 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아, 하지만 아, 시가 밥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은 제가 삼십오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기도 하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금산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는 이 시 모임이 어, 좌도시 동인회라고 사십 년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시 문학 단체입니다.
모임이에요? 오.
예.
오.
이게 보니까
예.
네.
이게 이번에 출간하신 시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시.
예.
어,
어.
내게 다가온 모든 시간?
제목이?
네.
음.
사진 시집이에요, 보니까.
음.
이렇게 마을 풍경하고 또 시골의 어머니들,
시골 풍경이 많이 보이네.
어.
애기들 사진들이 많아요.
예.
아, 너무 이뻐요.
아니, 농사 짓는 분들 뭐 모습도 있고.
이게 시 제목은 천하무적 천하장사예요.
음.
그리고 어머님이 정말 무거운 짐을 지고 산으로 가시는 건가요?
어, 지금 예, 밭에서 돌아오고 계신.
아, 밭에 돌아오시는 거예요? 시는 어디서 본, 좀 들어본 느낌이에요.
네.
기운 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
아.
인조 인간 로보트.
인간 로봇. 약간 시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근데 또 다른 느낌으로 재해석되니까
<laughs> 음.
네.
너무 좋아요.
와.
진정한 위대한 천하장사 어머니.
어머니.
네.
그리고 이렇게 이웃들의 사진을 찍으셔갖고 거기에 또 이제 글을 쓰셔서
음.
음.
시집을 내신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작업하는 방식이기도 한데요.
네.
가까운 데 사람들과 만나서 가까운 이야기를 공감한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은 저한테 어, 굉장히 중요하게 자리하는데, 어, 제가 직접 쓰는 창작을 해내는 경우도 많지만
음.
네.
그들과 전 대화를 하게 되거든요.
음.
동네 사람들이다 보니까 대화하는데 편하죠.
음.
사진을 오랫동안 해왔지만 그 자리에 가서 절대로 카메라를 먼저 들어 올리지 않습니다.
음,
예,
음.
충분히.
친숙해진 다음에.
음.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진이 나오나 봐요.
네.
백마디 말보다도 꾸밈이 없는 금산 사람의 표정을 사랑했다.
그의 기본적인 관심은 바로 사람이다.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되면 네 시간 동안 친해지는 과정에서 나눈 대화들을 제가 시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음. 음.
뭐 사진도 찍으시고 시도 지으시고 또 음악 비평가로도, 음악 비평가로도 활동하신대요.
뭐요? 또 한다고요?
예.
다른 일이 또 있으세요?
저희 사촌 형이 지금도 금산에 살고 계신데 이렇게 음악사라고 예전에 전파사랑 다른 음반 파는 가게를 하셨어요.
네. 그래, 맞아.
네네.
거기서 그 음악을 들었을 때 너무나 저한테 큰 기쁨을 줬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음악을 듣는 거예요. 예. 하지만 이 음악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과 조금 나눌 수 있겠으면 좋겠다.
네.
이게 바로 평론이라는 글로 음. 이어지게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가요도 물론 많이 듣는 시간이 많지만 이땐 조금 제가 글로벌해요.
음.
월드뮤직이에요.
아,
음.
그래서 특히 아프리카 음악이나 남미 쪽 음악들은
월드뮤직.
음.
제가 평론을 하면서 한국에 많은 소개들을 했어요.
음.
어.
와.
내가 만나본 저보다 나이 많은 어른 중에 가장 호기심이 많고,
네.
나이 안 많거든요.
아니, 많아 보이세요. 저보다.
<laughs>
저보다 많으시겠죠.
정말 다양한 일을 하시잖아요.
그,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궁금한 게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뭘까?
어, 제 그 별명에 들어있기도 해요. 호마왕이라고 하는 별명에.
음,
호기심?
예.
호기심 마왕.
제가 궁금한 건 정말 못 참거든요. 그 특히나 궁금한 걸 간접 체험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전 직접 해봐야 돼요.
직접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참 인생이 얼마나 피곤하고 바빠요.
참. <laughs>
그죠?
그러니까.
예.
저희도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마지막 시간이거든요. 이제 본인의 이름을 걸고 양해남 삼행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전 제일 어려운 것 중에 삼행시인데요.
맞아요. 그래서 시키는 거예요.
그 원래 어려워요, 그게.
예, 그 이름은 저는 중요하지 않고요.
음,
어, 제가 찍은 사진, 그리고 제가 수집한 어떤 영화 포스터, 물품들, 이런 것들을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양해남으로 삼행시 하지 말고 영화 포스터를 모으시는 분이니까 <laughs> 영화 작품으로 그러면
아, 그 하지, 하시, 예. 음.
음.
부탁드릴게요. 뽕으로, 뽕으로 부탁드릴게요. 한 글자.
<laughs>
한 글자.
일행시?
네, 일행시.
선생님 지금 표정이 너무
표정이 참
아유,
재밌어.
뽕하, 뽕하신 것 같아요.
아, 그, 그 정도는 아니고요. 뽕!
네.
네가 꼈지. 뽕!
네.
네가 꼈지.
<laughs>
나 오늘 느꼈어요. 오늘 내가 이렇게 녹화하면서 양해남 선생님 만났잖아요.
네.
저렇게 경쾌하고 밝은 분인데 아, 나랑 안 맞을 수도 있구나.
네.
<laughs>
그렇죠.
뽕의 화답을 잘 받아서 그러면
네.
뭐 양해남으로?
양해남으로.
자, 오늘은 <laughs> 범균 씨가
네.
운을 띄워주세요, 선생님이.
네.
양!
양손 가득 일을 움켜쥔 당신.
음. 해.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무조건 일을 해야 하는 당신.
남.
남들에게 박수받고 남들과 나누는 일을 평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양해남 화이팅!
오.
오. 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귀한 영화 포스터도 나눠주시고 또 예술가의 인생 나눠주셔서 정말 흥미진진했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선물 하나 드릴까요?
헉, 고맙습니다.
이게 뭐야? 저 영화 영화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예쁘다.
네. 자세히 보면요, 세로로 두 줄이 보여요.
어, 네.
네.
예, 바로 이 세로 줄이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에요.
아, 음악.
아, 이게
네.
오.
어.
굉장히 신기해 보이시죠?
네.
네.
예. 근데 이천십삼 년도 설국열차를 마지막으로 이제 필름 영화는 제작되지 않아요.
어.
예.
고맙습니다. 위에 꽃도 있어요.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